예, 블랙 사파이어도 어, 올해는 알속기를 안 해가 너무 굵어서 팔립니다. 예, 당도는 한 십삼 브릭 정도 나오는데, 음, 이거는 이제 판매할 수는 없고, 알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서 그냥 올해는 음, 그냥 캐어봅니다. 캐어보고 내년에는 이제 알속기를 좀 해가지고 어, 좀 배워가지고, 요 정도 같으면 이제 이게 알속기가 안 해도 송이가 어느 정도 나왔는데, 요것도 그렇고 이거는 송이가 너무 많고, 음, 블랙 사파이어도 열심히 해가지고 음, 내년에는 이제 어, 송이를 좀 줄여 가지고 알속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금샘 꿀벌 농장입니다. 예, 요즘은 이제 낮에는 상당히 덥지요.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이제 더위가 덜한데 바람 안 불면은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에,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어, 이제 더위가 얼마 안 남았는데 항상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는 저희 음, 포도하우스입니다. 포도하우스고, 어, 오늘도 이렇게 이제 지금은 이제 포도가 어, 거의 막바지에 접어들었는데 앞으로 얼마 안 있으면 수확을 하려고 하는데, 보시면 이제 순이 너무 많이 나서 이렇게 이제 순은 가지도 많이 칩니다. 보시면은 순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지금 가지를 많이 치고 있는데, 예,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수확 시기가 어, 한 이십 일 안에는 이 정도 남았지 싶은데, 예, 올해 농사 처음, 작년에 처음 지었는데 올해 첫 수확인데, 어, 좋은 결실이 나올 수 있도록 저도 기대가, 기대가 크고 마음이 정말 정말 설레입니다. 순이 너무 많아서 지금 <clears throat> 가지를 치고 있고, 보시면 이제 포도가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 지금 많이 크고, 어, 지금 보시면 이제 당도가 최소한 이제 십육 브릭 이상 나오기 때문에 한 십칠 브릭 이상만 되면, 어, 수확이 가능하니까, 어, 알도 어느 정도 큰 것 같고, 예, 첫 농사치고는, 음, 그래도 실수를, 올해는 실수를 많이 했는데도, 어, 자기들이 좀 어느 정도, 어, 잘 자라주고 있네요.
이 정도 같으면 한 팔백 그램 이상 나가지 싶은데, 어, 알속기를 제가 하다 보니까 올해는 실수가 많습니다. 어, 다행히 어, 농사라는 거는 어, 농사꾼이 발걸음에 따라 큰다고 합니다. 어, 하루에 몇 번씩 자주 왔다 갔다 해주고 하니까 어, 야들이 어, 알아서 잘 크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참 저도 처음으로 이렇게 포도 농사를 지어보는데 신기합니다. 신기하고, 아, 사람은 열심히만 하면 아무나 할 수 있구나. 어, 결과에 어찌됐든 열심히 해가지고 어, 올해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도가 상당히 지금 이제 알도 이거는 보면 이제 거의 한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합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하고 이건 한 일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겠네요. 앞으로 한 이십 일 안에는 어, 수확을 하지 싶은데, 어, 마지막 마무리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집에 이제 나비 보시면 이제 사마귀를 갖고 노네요. 사마귀가 보시면 죽은 척 하고 있네요. 죽은 척. 이 고양이가 우리 일할 때마다 따로 다닙니다. 음. 예, 당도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한, 제가 보기에는 한 십육 브렉 이상은 나오지 싶은데, 예, 당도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당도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십육 점 육 브릭이 나왔네요. 음, 한 십칠 브릭 이상 되면은 이제 수확이 가능합니다. 지금, 음, 당도 측정을 해보면은 십육 점 육 브릭이 나왔네요. 음, 또 다른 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건 십육 점 팔 브릭이 나왔네요. 이제 거의 이제 출하할 때가 다 됐습니다. 지금 한 십칠 브릭 이상 되면, 음, 포도가 좀 맛이 좀 단, 단맛이 많이 납니다. 예, 당도 측정을 해봤는데, 어, 십육 불에 한 십칠 불에 가까이 나오네요. 어, 부지런히, 부지런히 하면은, 음, 이십 일 안에는 십, 십칠 불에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마지막 막바지도 열심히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도, 어, 정말 많이 하시지 말고, 어, 취미삼아 한 열 그루 알로, 포도는 절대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일이 너무 많고 손이 많이 갑니다. 한 열 그루 정도는 이렇게, 어, 해가지고 키우는 재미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쉽습니다. 쉽고, 어, 전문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 부지런히 시키는 대로 하고 하루에 한 두세 번 이상 포도에, 포도밭에 발길이 가야 됩니다. 어, 옛, 옛 어른들 말씀이 딱 맞는 것 같네요. 어, 포도도, 어, 작물이라는 거는 사람 손길이 꼭 가야 됩니다. 내비 놔두면은 커도 안 하고 잡초만 무성하니까 사람 손길이 가면은 정말, 어, 포도도 모든 작물이, 어, 잘 될 것 같다고 저는 그렇게 지금 해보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자기가 농사 아니더라도 자기의, 어, 조금만 신경을 더 쓰면은, 어, 정말, 어, 잘 될 것이라고 생산이고 뭐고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오늘도 이렇게 초보 농사꾼이, 음, 올해 첫 수확을 해보는데, 음, 앞으로 이십 일 안에, 어, 수확하는 것까지, 어, 경매에 들어가서, 저는 이제 청가물 시장이나 경매에 들어갈 것인데, 들어가서, 어, 경매가도 올려드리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저희 까미가 이렇게 이제 포도밭에서 같이 노네요. 음, 고양이가 저하고 다니다 보니까 어, 두더지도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고, 어, 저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되네요. 예, 여러분들도 항상 더운 날씨에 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금샘 꿀벌 농장이었습니다.